사진은 북악산이고요. 한양도성길 1코스, 북악산 코스, 북악산 구간입니다. 계단이 좀 많죠. 2022년 12월 5일 22,232일, 일일만보 1322일 서울 한양도성길 1코스 걸었고요. Daily 퍼즐 1911일입니다. 예, 생각보다 긴 구간입니다. 5km고요. 한 100분 정도 됩니다. 창의문에서 혜화문까지 걷는 거고요. 창의문에서 출발해서 영하 2도인데 체감온도는 5도, 영하 5도 계단 올라갑니다. 그쵸? 인왕산도 보이고 백악산이 북악산의 옛 이름이고요. 계단이 얼었습니다. 아주 미끄럽고요. 114태 총탄 자국, 청운대. 그 다음에 이게 청와대 그 산책로 개방하기 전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숙정문 지나서 이게 말바위 전망대, 여기서 와룡공원 쪽으로 가야 됩니다. 계단 내려가서 이렇게 외곽으로, 외곽길이죠. 성의 바깥쪽 그렇습니다. 눈이 있고 그냥 봐도 미끄러워 보이죠? 그래서 이 구간은 <laughs> 어찌됐든 에바가 조금 다르게 움직였네요. 계단. 예, 다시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갔고요. 와룡공원 어린이 놀이터. 이 부분은 성곽이면서 또 경신고등학교 학교가 지금 들어서 있습니다. 예, 혜화문에서 마무리했습니다. 2022년 12월 5일이었습니다.